중학교 동창 중에서 유일하게 저만 이 사회개혁운동에 나선 탓으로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. 1학년 때는 7반에서 같이 공부했고 2학년 때는 5반이었는데 한 책상에 같이 앉았습니다. 동글동글하게 글씨 쓰고 정리 잘하고 그런 것을 기억합니다. 여기 추모사에 보면 그 추모사가 안 써져서 망명도 있고 집에도 가봤다 그랬는데 집에를 가렸더니입니다. 갔더니가 아니라 그냥 가렸더니 팔렸다고 해서 안 갔는데 제가 그제 다녀왔습니다. 그제 생가도 가보고 우리 윤영배 동생 안내를 받아서 우리 이만봉 친구가 갔던 바닷가도 가보고 생가도 가봤는데 헐린 건 아니고 좋게 리모델링해서 우리들 주려고 지금 잘 준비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헐렸다고 버리지 말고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. 추모사를 쓰려고 했더니 추모사를 쓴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고 오히려 그래서 합수가 좋아할 수 있는 시가 뭘까, 노래가 뭘까 하다가 만해 한용운님의 님의 침묵. 그래서 한용운님이 그렸던 그 님은 저는 조국이라고 생각하고 그 당시 일제치하, 지금 또 역시 미제치하니까 한용운님이 그렸던 님, 합수가 그렸던 그 님이 아닐까. 그래서 한용운님의 님의 침묵을 제가 한번 낭송하고, 그리고 바다를 이렇게 좋아했던 그 친구를 떠올리면서 가고파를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님은 갔습니다. 아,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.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나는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. 황금의 꽃같이 곱고 빛나던 옛 맹세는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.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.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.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라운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.
우리가 만날 때 떠날 것을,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으로 만들고 마는 것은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장수바디에 들어부었습니다. 우리가 만날 때 떠날 것을 여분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. 아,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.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불길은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. 이렇게 가사가 깔려네. 늘 움직이는 파도, 바다. 그래서 합수가 좋아하는 그 바다, 그 고향바다, 또 합수도 고향바다를 그리지 않았을까. 그래서 한번 가고파를 불러보겠습니다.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되 꿈엔 늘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. 지금도 그물새들 날리 가고파라 가고파 어릴 적 같이 놀던 그 동무들 그리워라. 어디 간들 잊으리요 그때 놀던 고향 동무 오늘은 다 무얼 하는고 보고파라 보고파. 그물새 그 동물 고향에 다 있는데 나는 왜 있다가 떠나 살게 되었는고 온갖 것 다 뿌리치고 돌아갈까 돌아가 가서 한테 알려 옛날같이 살고 지고 내 마음 색도 못 입혀 웃고 웃고 지내보자. 그날 그 눈물 없던 때를 찾아가자 찾아가.